웃음. 힘들고 지쳐도 웃음을 가지는 것이 실력. 올라가자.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자, 이번에는 독립과 종속에 관한 얘기를 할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이 녀석은 한글로 해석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절대로 독립과 종속을 한글로 쓰시면 안 돼요. 이게 독립과 종속과 독립이라는 것은 잘 보세요. 이게 다예요. 정의를 쓰라 한다면 맞아요. 수학적 정의는 이 빨간색 박스가 정의 답니다. 한글로 쓰는 건 그냥 프리 패스 할 겁니다.
네.
종속의 정의는 이거 이기면 안 돼요. 어? 이게 뭔 소리냐? 우리 조건부 확률 할 때 했죠, 그죠? PB bar A라는 것은 여기 given이라 부릅니다. 내가 편의상 bar라 부른댔다, 그죠?
네.
뭐를 전체로 한다?
A,
A가 일어날 사건의 수 또는 확률을 분해. 뭘 특정으로 본다? B와 A와 교집합이 일어날 확률 또는 경우수란 말을 썼었습니다.
Q.
납득되죠? 그 이 녀석이 그냥 PB가 나온다면, 아니 B라는 사건, 주어는 일종의 bar 앞에 있는 얘가 subject, 주인공이에요. Subject.
네.
아니 B 사건은 A 사건의 영향을 받아 안 받아? 받지 않냐고 바로 PB가 나온다는 거예요.
네.
이게 독립의 데스티니 정의예요. 이 증명도 뒷장에 보시면 113쪽에 있습니다. 뭔 소리냐? A와 B가 독립이면 우선은 안 가르칠 겁니다. 이건 과제로 낼 겁니다. 113쪽은 보충학습에 드래곤 워크 아카데미라고 적어두세요. 콩글리시입니다. 드래곤 워크 아카데미 유도해보세요.
네.
자, 우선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A와 B가 독립이면 이렇게 쓸게요. 충분 조건입니다. 뭐가 성립하냐면 A와 B 여집합, A 여집합과 B 여집합, 그리고 A 여집합과 B가 서로 전부 다 독립입니다.
음.
가정 P이면 결론 Q입니다. 요거 조금 더 책에다 적으세요. 이 또한 증명 가능합니다.
네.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증명하지 아니할 겁니다. 이 또한 이 개념 이 그대로 써먹을 수 있어요.
네.
납득되시죠?
네.
그러면 B와 A가 독립이라는 것은 맞아요. 그럼 B라는 놈은 A가 일어나지 아니해도 어떤 상황이에요? 그냥 PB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음.
왜? A와 B가 독립이면 그 자체로도 하나의 고유명사라는 거야. 그러니까 B는 A가 일어나든 일어나지 않든 고유명사 PB가 일어난다면 B 사건은 A 사건과 서로 독립이란 말을 쓰는 거야.
네.
이게 지금 정의에 집중하기 위해서 증명을 패스할 겁니다.
네.
내가 쌤이 증명 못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 전체는 A 여집합의 전체가 되는 거야. 이 녀석의 확률 또는 경우수분의 B 교집합 A 여집합의 확률입니다. 선생님 저번 시간에 이거 설명할 때 이거 뭐 전체 집합을 내보개, A 집합의 원수를 별개, B 집합의 원수를 이렇게 핫색에 해서 기억나죠? 이걸로 설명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생략합니다. 그 앞에 게 되면 독립의 정의는 다시 이야기합니다. 한글로 쓰는 게 아니에요. 오롯이 수학으로만 쌤처럼 결과에 대한, 이 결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글로 그럴 것 같아. 독립이 뭐야? 한글로 뭐 앞에 사건이 뒤에 사건이 독립 이런 판단하실 수 없어요. 반드시 이걸로 판단합니다. 이거 1대 A와 B는 어떤 사건? 독립이다. 근데 A와 B가 독립이면 A랑 B 여집합, A 여집합과 B 여집합, A 여집합과 B도 전부 다 독립이라는 사실. 알겠지?
네.
그럼 종속이라는 건 당연히 A는 B 영향을 받는다는, 말을 잘못했습니다. B는 A 영향을 받는 거야.
네.
앞 조건은 뭔데? A 사건이 일어날 조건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과 이건 뭔데? A가 일어나지 않을 조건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이 같지 않다면 A와 B는 독립이라는 말을 쓰는 거야.
음,
알겠지? 이 또한 한글 판단 높, 수학으로 판단합니다. 수학의 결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납득되시죠? 이거 이외에는 정의는 없습니다. 나머지 읽어보겠습니다. 혼자서 읽어보세요.
음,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P111쪽. 자, 간단한 예에 대한 이거 중등풀이에요. <laughs> 중등풀이. 이 풀이 안 해도 괜찮아요. 뭔 말인지 잘 보세요. 세 개의 화이트 공과 블랙 공이 두 개 있는 주머니에서 한 개 공을 두 번씩 꺼낸다고 했어요. 근데 첫 번째 케이스는 꺼낸 공을 다시 집어넣는 이걸 복원 추출이란 말을 쓰는 거야. 집어넣지 않는 걸 비복원 추출이란 말을 씁니다. 뭐 이런 용어 쓸 필요 없어요. 그런데 첫 번째 이 의미는, 자, 이걸 A 사건을 뭐라고 했냐면 책 그대로 해드릴게요. A 사건은 첫 번째 꺼낸 공이 흰 공이 나오는 사건 A를 잡았고요. B 사건은 두 번째 꺼낸 공이 흰 공의 사건을 B라고 했어요. 오, 그래? 자, 이거 한번 보세요. PB bar A를 읽은다면, 첫 번째는 A가 나오는 조건 다해서 B가 일어날 확률이죠. 그럼 첫 번째에서 A 공이 흰 공이 나올 확률은 5분의 3이잖아요.
네. 네.
납득되시죠? 오케이. 그럼 이것도 해볼까요? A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첫 번째 주머니에서 뭐가 나왔다? 블랙공이 나왔다는 거지.
네.
블랙공이 나온 조건 하에서 그 공을 다시 집어넣어버리지. 복원 추출이니까 공만 확인하고 다시 집어넣는 거야. 그럼 주머니 상태는 그대로 되잖아요.
네.
이해되죠? 이 A 여집합의 사건이란 말이 그거잖아.
네.
이 사건 하에서 B가 일어나는 걸, 그럼 두 번째 주머니에서 어떤 거야? 화이트 공이 나올 확률은 5분의 3이잖아요.
네.
그렇지. 납득되죠? 이 상황 알겠지? 대단해 보이지만 똑같죠? PB가.
아,
근데 비복원이면 첫 번째 주머니에서 다 PB bar I 같은 경우는 오케이. 지금 어떤 거예요? A 주머니에서 A에서 나왔어. 근데 A 주머니에서 흰 공이 나왔으니까 이 상태잖아.
네.
근데 그 상황에서 뭐야? 결국 B입니다. B라는 건 어때? 이 주머니에서 화이트 공이 나온다는 건 4분의 2죠.
네.
2분의 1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 바 여집합, A 여집합 볼게요. A 여집합이면 블랙공이 나온 거야. 근데 집어넣어, 다시 집어넣어, 안 집어넣어? 집어넣지 않잖아. 그럼 주머니 상태 이렇게 되지. 이 주머니에서 흰 공이 나올 확률을 우리는 PB bar A 여집합이라고 부른다고요.
네.
4분의 얼마 돼요? 3이죠. 이 둘은 같다 안 같다?
다르다.
같지 않죠. 그래서 이건 어떤 사건이다? 종속 사건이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어때요?
근데 뭔가 익숙한 느낌.
그래서 익숙한 느낌이라니까. 이거 다 중학교 때 배웠던 거예요. 이거 모르고도 사실은 우리 고1 때 순절조합 경우수 할 때 했었어요. 확률도. 앞단은 했어. 근데 그 확률이란 말 대신 이렇게 이제는 이제부터는 종속 독립까지 하긴 하겠다는 거야. 이거 몰라도, 다시 얘기하지만 몰라도 돼요.
음,
알겠지? 너무 힘에 주지 마시고 독립 종속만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P112쪽. 자, 이번에는 두 사건이 서로 독립일 조건을 물었어요. 대부분 아이들이 독립의 필요 충분 조건이 뭐냐라고 묻거든. 맞아요. 대부분 아이들이 이걸 외워요. 아니에요. 이건 정의가 아니라 성질입니다. 그 증명 밑에 있어요. 자, 밑에 보고 갈게요. 그냥 A와 B가 독립이라면, 다시 A와 B가 독립이라면 PB bar A는 뭐와 같아?
네.
PB bar A 여집합과도 똑같죠.
네.
똑같이 PB가 나오잖아요. 왜? B라는 사건은 A가 일어나든 일어나지 않든 똑같이 PB가 나온다는 건 독립의 정의죠.
네.
그럼 자 보세요. 이거 힘을 쇼 증명해 드릴게요. 자, PB bar A라는 건 뭘 전제한다?
PA,
그렇지, PA분의 특정은 PA교B죠. 그런데 PB bar A는 뭐와 같았어?
P,
PB와 같았지 않습니까?
네.
다시 보이죠?
네.
그래서 양변에 뭘 곱하는 거냐면 양변에 PA를 곱해버리면 아, 이렇게 유도되는 거예요. PA 교집합 B는 A 사건과 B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은 A 사건이 일어날 확률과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곱하시면 돼요. 이거 초등학교도 나와요. 알게 모르게 다 배웠어요.
음,
그러니 이건 내가 가르치는 그냥 이걸 그때는 고1 때는 이걸 못 가르치니까 난 어떻게 가르치냐면, 아, 사건의 결과가 서로 영향을 줄 때 주지 않을 때 그걸 분리해서 곱법칙이냐 합법칙이냐 분리해서 내가 가르쳤을 뿐.
네.
그게 또 오히려 현명한 방법일 수 있어. 몰라도 다 풀어냅니다. 오히려 이런 건 머릿속에 많다고 해서 수학을 잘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지? 정말 수능에 나올 정도로 중요하긴 한데 이거부터 하면 안 된다는 얘기다. 내 말 명심하세요. 이게 정말 수능에 나왔으니까 이것만 외우면 돼. 아니, 못 풀어냅니다. 수능 빵점 받아요. 납득되시죠? 일의 순서가 있는 거다.
네.
개념원리 확률과 통계 P112쪽 간단한 예안 보겠습니다. 오히려 이거 어깨 힘 빼고 풀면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너무 오래, 오래 풀었어요. 2분 48초 줬습니다.
네.
자, A 사건은 뭔데? 아니, 꺼낸 공이 짝수가 나오는 사건은 2, 4, 6이 되지 않습니까?
8,
아, 8까지 있네요. 아, 주사위 아니군요. 예, 2, 4, 6, 8까지 나오네요. 그럼 B는 7 이상이 나오는 사건이니까 7, 8이 나올 거고요. C는 4 약수가 나와야 되니까 1, 2, 4가 될 겁니다. 종속인지 독립인지 판단하는 방법은 자, 어떻게 하냐면 PA를 계산해 보세요. A는 전체 8개 중에 4가 되겠네요.
네.
PB는 뭔데요?
8개 중에 2개.
8분의 2라고 쓸게요. 약분 나눌 겁니다.
네.
근데 PA교B를 비교해 보세요. PA교B는 8분의 3이 되겠네. 아, AB죠. 얼마나? 8분의 얼마예요? 1인가요?
아, 1이요.
교집합이니까.
네.
그죠? 근데 이 녀석을 어떻게 비교하냐면 PA교B가 한글로 판단 못합니다. PA랑 PB와 곱과 같아 안 같아요? 이 녀석은 2분의 1이고 이 녀석은 4분의 1이니까 같기 때문에 요거 임으로 A와 B는 독립이다, 종속이다.
독립.
그렇지. 이렇게 판단합니다. 한글로 판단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아시겠죠? 교집합이 생겼으니까 독립이고 교집합이 없으니까 종속 아니에요.
아,
두 교집합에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A와 확률과 B 확률의 곱과 같으면 독립, 같지 않으면 종속으로 판단한다 했습니다.
아,
한글로 판단한 게 아니었어요.
네.
이것도 보자. 이건 PC의 확률은 뭔데? 8분의 3이잖아. 그럼 여기서 한번 볼까요? PA교 C는 A랑 C는 2랑 4가 나오니까 8분의 2가 나오네요.
네.
근데 PA랑 PC 곱을 해보세요. PA 곱하기 PC는 그렇지. 16분의 3이잖아. 이 녀석이 PA교 C의 확률과 같아 안 같아?
달라요.
같지 않으니까 종속이다, 독립이다. A와 C는 그렇지. 종속이란 말을 씁니다. 어때? 세종대왕님이 오셔도 <laughs> 이거는 판단 못 하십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한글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정의를 그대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다 되려 앞에 수업 안 하던 거 마저 해드릴게요. 만약에 별 사건과 하트 사건의 교집합이 P 하트와 P 별의 확률과 곱이 같았어. 같았다면 별과 하트는 바로 독립 사건의 관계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돼요.
네.
아시겠죠? 여기 성립합니다.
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